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고생 많습니다. 오토바이는 어디 파킹하면 돼요? 오토바이. 우리 집에 오늘 손님이 오는데 오토바이를 어디 따로 파킹할 장소가 없네, 보니까.
예. 아, 오래 계십니까?
아니, 하룻밤만 있을 거예요.
저장이 하려고 해도 그죠?
여기 자전거 하는데도 좀 하기 애매하고.
안 그러면 저 지하철 내려가는데, 그죠?
예.
우측에 보면, 고문 안에 공간이 하나, 자전거 하나 세워놓은 데 있어요.
예.
우측에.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저 내려가다가 보면 안 문 자전거 하나, 이거 내 자전거거든. 그 가로, 데려가로 치아붙고, 그 시에 가면 공간이 있어요.
아, 예, 예. 아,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그 자리 있지?
아, 예, 확인했어요. 아, 오늘 꽃 심나 보죠? 야, 상토도 준비했고, 멋지네요.
세워놓게.
아, 여기 다 심었구나, 벌써. 제라늄. 와, 좋네. 뭐, 버덕버덕 심으시네요. <laughs> 아유, 수고 많습니다. 아, 꽃이 이쁘네. 아, 오실 때가 됐는데, 왜 안 오시죠? 아, 오토바이 타고 오시니까 전화를 자주 할 수도 없고, 안 받네. 아, 네, 여보세요?
네네.
지금 어디 있어요?
아, 예, 여기 북대구 세무서 앞에 와 있습니다.
아, 거기 다 왔네, 그러면.
네네네.
네, 이거 찾을 수 있겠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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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럼 이따, 조금 이따 뵐게요.
네.
5분 안에는 오시겠다.
네네네.
예.
예.
저기 오신 것 같은데. 아이고, 이제 오시는구나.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 저쪽으로, 저쪽으로. 예. 그 1층에, 아니, 1층에 저 지하로 내려갑시다. 지하에, 네, 얘기해놨거든. 파킹하는 장소로. 지하 오른쪽에, 내려가서 바로 오른쪽에.
아, 예, 예.
예.
야, 대단하다, 대단해.
<laughs> 아, 시간 계산을 잘못해가지고.
아, 일단 차에 가서 얘기합시다. <laughs> 추운데. 아, 뭐 가져갈 거 있어요? 낚싯대 가져왔어요?
이게 우리 소장님 겁니다, 이제.
와, 낚싯대 가져왔구나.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우리 소장님.
예.
요거는 이제 벗고.
예.
아, 이제 안 춥겠죠? 이제 오토바이를
아, 오늘 안 춥더라고요. 엄청 덥더라고요.
타니까
예. 오토바이는 춥죠.
이것도 안 입어.
휴대폰 챙겨야 된다.
아니. 아, 이거는 핸드폰. 혹시 몰라서 고무줄을 딱 댔더니, 예.
멋지네요. 이중으로 해야 된다.
이제 <laughs> 바지도 벗어야 되는데, 나도.
떨어지면 저 돈이 얼만데 그래, 휴대폰이. 예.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오랜만에 뵙네요.
아유.
악수 한번. <laughs>
<laughs>
일로 와요. 차 올라가면 이쪽으로 가야 돼. 네.
이거를 저기 가서 낚시를 했거든요.
아, 진짜?
고래섬? 세네갈.
이거 가져가서? 아, 세네갈에서 이걸로 낚시했다고요? 대단하시네.
<laughs> 안 잡히더라고요.
이야. 아니,
한 40분 했나?
고기가 있을 때 가야 돼. 아침, 저녁으로 가야 된다 카대. 낮에는 안 잡힌다 카대요.
아, 예, 예. 나 대낮에 가니까 없더라고.
예.
이것만.
닫습니다.
네. 모자를 쓰.
홍선생님 몇 시간 걸렸어요?
아, 5시간 한 40분 걸린 것 같아요.
대구까지?
예.
와.
<laughs>
몇 시에 그러면 출발하신 거야?
아, 새벽 5시에 출발했는데요.
예.
한 5시간이면 오겠지 하고 이제 <laughs> 느긋하게 왔거든요. <laughs> 오다 보니까 어?
와.
아닌데 이게? <laughs> 40분 더 걸렸습니다.
<laughs> 40분 더 걸렸어요?
네.
이야, 정말 대단한, <laughs> 대단한 의지, 한국에.
<laughs>
<laughs>
아, 이제 거제도도 몇 번 왔다 갔다 하니까요.
예.
아, 여기는 그냥 동네 같아요.
아, 참, 저는 지난번에 거제도도 왔다 갔다 하셨죠?
<laughs> 예, 예.
와.
대나무캐로 한 두 번가 갔었는데, 이제는 대구는 이제 우리 앞 동네 같아요.
맞아, 대나무 캐로, 예, 예. 아.
<laughs> 뭐, 아, 오늘 무사히 잘 도착해서 기분 진짜 좋습니다.
저도 걱정 많이 했어요. 아, 안산에서 여기까지 어떻게 또 오토바이 타고.
<laughs> 길이 너무 좋습니다.
예.
예, 길도 좋고, 날씨도 좋고.
날씨도 좋고.
예, 너무 좋습니다.
좀.
약간,
야, 오늘 날씨 진짜 완전히 뭐 여름 날씨겠노.
예. 아침에는 좀 쌀쌀하고 추웠는데요.
예.
그 잠바를 든든하게 입고 완전 무장하고 왔거든요.
예, 예.
오니까는 더운데요.
그죠. 아, 이거 너무 덥다. 아.
예.
<laughs> 저도 웃옷 벗어 던지고.
예.
아, 오늘 정말 재밌을 것 같죠?
네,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예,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일단 거기 바닷가고 그 화면으로 보니까는 엄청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대요. 아, 그 섬을 뭐 일주 해도 되겠어요.
어, 예, 네, 예.
섬도 작고 아담하고 해서.
그리고 그 앞쪽에서 우리 한산 대첩이 거기서 <laughs> 이순신 장군님 그 한산 대첩이 그쪽 어디서 한 것 같은데.
아, 거기가 한산대첩은 한산도 아닌가?
예, 맞습니다.
거제도가,
한산도 우회 쪽인데 통영 앞바다죠.
아, 그래요?
예, 그쪽에서 학익진을
아, 학익진.
펼쳐라. 그래가지고 <laughs> 거기 맞습니다. 거기 예.
그쪽 동네라고요?
그래가지고 그 일본 장군이 한산도로 도망갔다가 한 10일 동안 거기서 미역만 먹었대요.
예. 아,
<laughs> 빠져나갔는데 그 후손들이 7월 8일은 미역국 먹는 날이에요.
네.
<laughs> 하도 미역을 많이 먹어가지고.
아, 일본에서?
예, 아, 그 한산도에서 한 10일 정도 거기서 붙잡혀가지고,
예. 아, 그러니까 일본에서 미역 먹는 날이라고요?
예, 후손들이 그날을 잊지 않겠다 그래가지고.
우와. <laughs> 와신 상담하고 비슷하네.
<laughs> 예, 어.
<laughs> 어.
아, 어저께 그 유튜브를 봤거든요.
아, 이야, 공부하고 오셨구나.
<laughs> 그랬더니, 아, 예, 예. 그러니까 거제도 가니까요.
예.
우리 이순신 장군님 그때도 한번 갔는데, 어우, 배도 판옥선하고 거북선이 있더라고요.
예.
예, 잘 구경하고 왔습니다. <laughs>
<laughs>
어,
야, 홍 선생님은 활동 반경이 엄청 넓으시네. 저는 거제도 처음 가요. <laughs> 아무것도 몰라요.
아, 진짜요? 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거기 대나무도 뭐 보러 많이 갔었지만 힐링이 되더라고요.
어,
거기만 가면 어우 좋더라고요, 진짜.
어, 거제도 말만 많이 들어보고 실제로 가는 거는 오늘 처음이네.
참
건강은 지금 괜찮아요?
어디요?
감기 다 나았어요?
아, 다 나왔습니다.
<laughs>
열심히 일하고 있는데요.
예.
아, 진짜 조금 오래 간 것 같아요.
1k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유, 계속 쉬지도 않고 일하시니까.
예, 근데 그때 마침 전화가 와가지고 며칠 쉬려고 그랬었는데, 어, 내가 오는 날짜를 알고 있었나 봐요.
그죠? 예.
예, 사람이 마침 없으니까 전화를 한 거죠.
신기하네. <laughs> 네. 아, 사람 없다고 또 일하러 나오라고?
예, 예.
아,
그래가지고 한 2, 3일 정도 쉬고 이제 바로 갔죠.
음,
예, 일주일에 한 번씩 또 쉬니까요.
네.
괜찮은 것 같아요. 차라리 잘 됐다.
600m 앞에 시속 80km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좀 저는 좀 움직여야 되거든요. 그래야, 예, 예, 예,
홍 선생님은 활동 체질이시더라. 저하고 완전 정반대돼. 저는 집에 방콕 체질이고.
예.
<laughs>
<laughs> 너무, 너무 이렇게 쭉 있으면 감기가 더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근데 그 일하고 그러니까는 다시 이제 정상적인 생활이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페이스가 오더라고요.
일하니까, 아, 체질이시네, 완전.
예. 예. <laughs>
<laughs>
그런 것 같아요. 체질인 것 같아요, 저도.
예.
<laughs> 와, 이 다리는 뭐 이렇게 멋있게 이렇게.
아, 이 다리 멋있죠?
예.
여기가 밑에가 자전거 도로가 잘 돼 있거든요.
아, 박사님 이쪽으로 자전거 타고 다니신 그 길인가 봐요.
예. 예, 일로 여기서 자전거 타고 다녀요.
아,
금호강이라고 대구의 그냥 젖줄이죠.
아,
서울의 한강처럼.
아, 아,
예. 이게 금호가 왜 금호인지 알아요?
네. 금호?
예. 금자가 한자로, 뭐, 금운동 할 때 금자가 아니고 비파금이라고 악기 비파가 있거든요.
급, 네네. 아, 아, 아,
여기가 갈대가 밑에 강이니까 갈대가 많을 거 아니에요.
예, 예, 예.
바람에 갈대가 이렇게 막 자기들끼리 부딪히고 스치면 그 소리가 마치 비파 연주하는 것 같다.
아,
그래서
아,
여기가 그래서 이름이 금호래요, 금호.
그 뭐,
예, 내가 갈대 부딪히는 소리 들어보니까 이 소리 나지도 않더구만.
예. 예, 안 나는데요.
<laughs> 소리가 안 나. <laughs> 우리 옛날 어른들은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하신 것 같다. 아니, 갈대 아무리 부딪혀도 별로 소리가 안 나던데.
아,
나는 비파 소리 들어본 적도 없지만 갈대 소리도 소리가 안 나.
네.
야, 오늘 우리 김 소장님도 오랜만에 만나네요.
아, 진짜, 우리 소장님도 뵙고, 아, 너무 좋은데요?
예. 우리 또 김병수 선생님도 오랜만에 만나고.
네, 예, 예. 제가 이제 여기, 세네갈에서 여기 한국에 와가지고요.
예.
우리 구독자님, 후원해주신 구독자님 있잖아요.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예, 예.
다 전화 일일이 드렸거든요.
아, 그래요?
근데 만나서 이제 식사라도 한 끼 대접해 드리려고 했더니 날 풀린 데 다음에 하자 그러시더라고요.
잘하셨어요. 예. 예. 어,
그래서 한 4월달? 4월달에 이제 만나서 밥 한 끼 먹으려고.
어, 그래요?
예.
그럼 그때 저도 불러주세요. 저도 올라갈게요.
예. <laughs> 예. 김인배 선생님하고 오병관 선생님.
예. 예.
이제 날 풀리면은 밥 한 끼 먹으려고.
아유, 제가 한번 대접해 드려야죠. <laughs>
이야.
덕분에 뭐, 아, 너무 우리 세네갈 너무 알차게 보내고 왔어요.
1km 앞 남대구 IC에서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번에 최고 알차게 보내고 온 것 같아요.
창원, 광주 방면.
예. 우리 구독자님들도 후원도 많이, 조금씩 많이 해주시고,
예.
그 돈으로 또 열심히 가서 일도 하고, 돈도 일도 마무리가 잘 되고,
600m 앞 남대구 IC에서 창원, 광주 방면 왼쪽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
예.
그러니까는 뿌듯한 것 같아요.
예.
네.
창원 광주 방면. 패스 통과.
잠시 후 남대구 톨게이트입니다.
남대구 IC 통과.
6501입니다.
우리는 빨리 가야 된다. 빨리 간다. 이쪽으로 가자. 저 아파트 있죠? 저거 좀 한번 좀 보여줘봐요.
네.
비춰봐요.
아, 요거 색깔 있는 아파트.
예.
야, 너무 멋있다.
이게 상 받았어요. 이게 예술상.
그러니까요. 와, 이거 상 받아도 되겠는데? 현대건설이네.
예.
VGC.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막 약간 좀 귀신 나오는 것 같고.
와.
<laughs> 오늘 날 맑은 날 이래 보니까 그런 대로 또 괜찮아 보이네.
<laughs> 저, 예. 아, 그러겠네요. 우중충한 날은 색깔이 진해서.
1km 앞에 시속 100km 과속 단속.
예.
이쪽 맞나?
이게 가조 연육교인가요?
아니, 아니에요.
아닌 것 같은데?
상사 뭐라고 써 있는데,
아, 이게 가조 연육교는 아니고,
아니고, 더 지나서
더 지나서.
그런 것 같아요.
와, 드디어 도착이구나.
이야,
좋다.
가조도에 도착.
어우, 저게 가조도구나. 저 앞에 보이는 게.
이야,
와.
그러네요.
이야, 태어나서 처음 봅니다.
우와,
이쪽으로 갔다가,
이야, 여기 이렇게 잘 해놨어.
이거네.
우와,
이야, 이게 가조도하고 거제도를 잇는 다리다 해서 육지하고 연결되는 도로다 해서 가조 연육교
와, 아,
연결한다는 거죠. 육지하고. 와우, 다리도 뭐 아름답네.
야, 긴데요?
제법 기네요.
제법 길어요. 와, 이것도 잘 해놓은 거.
홍쌤님 옛날에 대나무 캐러 오실 때 일로 와 보셨어요?
이쪽으로는 안 왔고요.
1km 앞 가조로 6길 방면
저쪽으로 가.
이제 가조도에나 나오시고.
오른쪽 도로입니다.
예. 내가 이거 있는 줄도 몰랐는데요. 있었으면 한번 와봤을 건데.
좋네.
와, 너무 좋다, 여기.
여기 이제 우리가 드디어 가조도로 들어왔습니다. 가조도.
와, 여기 전망대, 아, 전망대가 아니고 카페인데요?
카페. <laughs> 카페도 있고, 우리나라는 카페가 너무 많아.
<laughs> 전망대인 줄 알았 <laughs> 너무 잘 해놨는데. 와, 카페가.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우와, 이거 뭐야.
500m 앞 가조로 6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야. 오, 어부 횟집도 있고.
예? 여기 무슨 관광차가 저렇게 많아?
와, 여기 뭐, 어우. 아, 섬도 한 바퀴 도는 건가?
와, 관광차들이 엄청 많네.
아닌가? 섬 아닌가 보죠.
300m 앞 가조로 6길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야, 관광차도 많고, 확실히 동백꽃도 많은데?
아, 그렇네요. 야,
동백꽃도 많이 보이고, 이야, 뭐야, 이거.
펜션인 것 같아요. 펜션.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
펜션도 많이 보이는데요. 펜션.
야, 독채 민박집도 보이고, 어디야?
가족 독채 민박집도 있고, 군령포 마을 여기인데요.
일론가?
네.
이쪽인가?
네.
군령포 마을로 들어왔습니다. 이야, 이거 뭐 되게 높네.
군령포. 아, 저기네요.
오, 와, 바로 보이네요.
딱 보이는데요. 야, 보라색 집.
<laughs> 와, 이거 경사도 엄청 심하네.
<laughs> 우와.
와, 바다다, 바다.
와, 굴 양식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laughs>
굴.
아,
이야.
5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바다도 오늘 잔잔하네.
예.
파도도 잔잔하고 멋지네요.
잔잔하고요. 야, 여기 밑에 수영해가지고 내려가면은
300m 앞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전복도 있겠는데.
<laughs> 전복 따라 들어가 볼까요?
<laughs> 아, <laughs> 잠수복 있으신 분 좀 가져오셨으면 좋겠다.
<laughs>
<laughs> 얘기해야겠다. 야, 밑에 이 전복도 있을 것 같은데.
잠시 후 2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아, 밑에 참.
이어서 120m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이야, 지도로 본 마을 그대로네.
예.
이야, 예쁘다, 예뻐.
이야.
목적지가 있습니다.
드디어 다 왔네요.
야, 군령포 회관 뒤쪽엔 대나무도 많고요.
여기는 차를 어디다 주차를 시켜야지? 저 앞차는 왜 저기다 주차를 시켜놨노?
담 옆에요. 아, 저기 오셨네.
누가 계셨노?
<laughs>
누구시지?
안내를 종료합니다.
한 분 오셨네, 벌써.
예.
티맵에서 기차로 가까워진 동해시의 관광명소를 알려드립니다. 무릉계곡 베틀바위, 스카이 글라이더 체험과
누구 차지, 이거는?
아, 손정원.
라벤더 품은 무릉.